재혼했으면 당신 돈도 우리 돈이지. 왜 이렇게 따져?
그 말이 귀를 때리던 날, 저는 내가 아내가 아니라 지갑이었단 걸 알았네요. 69에 재혼했어요. 혼자 밥 먹는 날이 길어지니 누군가와 따뜻한 말 한마디 나누고 싶었거든요. 처음엔 참 다정했어요.
여보, 약 챙겼어요? 추우면 내 목도리 해요.
그런 말에 마음이 녹았네요. 그래서 제 연금 카드로 장도 보고 관리비도 내고 병원비도 보탰어요. 그런데 이상했죠. 저는 늘 빠듯한데 남편은 늘 태연했거든요. 어느 날 은행에서 내역을 뽑는 순간 손끝이 얼어붙었네요. 제 연금에서 매달 큰 돈이 정기이체로 빠져나가고 있었어요. 받는 사람은 남편 아들이더라고요. 집으로 돌아와 내역서를 내밀었네요. 이게 뭐예요? 남편은 소파에 앉은 채 고개도 안 들고 말했어요.
애가 대출이 있다잖아.
그럼 당신 돈으로 도와요. 그가 웃지도 않고 딱 잘라 말했네요.
내 돈은 내 노후야. 당신 연금은 생활비지.
그 순간 속이 텅 비는 소리가 났어요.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네요. 나한텐 노후가 없어요? 남편은 단호했죠.
재혼은 현실이야. 감정으로 살면 망해.
그날 밤 결혼 사진을 뒤집어 놓고 한참 울었네요. 제가 선택한 집이 제 삶을 빼앗는 곳이 될 줄은 몰랐거든요. 여러분이라면 이 결혼 계속 붙잡겠나요? 이런 배우자라면 정리하는 게 맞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